오월 이십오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늘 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겨자씨만한 믿음. 세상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은 자기 향상입니다. 결심하기, 미용체조하기 등이 이에 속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삶의 방식은 신앙과 기도입니다. 믿음과 찬양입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자신으로 가득할 때 우리는 은혜와 사랑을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무기력함을 고백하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할 때 저는 그 일을 완수하는 방법을 찾는 것에만 골몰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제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당신을 더욱 깊이 의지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